네, 이번에는 아웃포커싱 효과를 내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요즘에 DSLR 카메라 같은 걸로 이제 사진을 찍게 되면은 이제 배경은 이제 좀 뿌옇게 나오고 그 찍히는 피사체 그 대상만 좀 선명하게 나오는 그런 효과를 이제 아웃포커싱이라고 하죠. 예를 들어서 대표적인 제가 사진 하나 준비해 봤는데, 이것처럼 요 꽃에다가 이제 초점을 맞춰 놓고 찍게 되면 꽃은 이렇게 선명하지만 이제 뒤쪽이나 이 앞쪽은 이제 배경이 날아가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 요게 이제 아웃포커싱인데요. 요것도 이제 vegas에서 쉽게 구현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약간의 응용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요것도 구현이 가능하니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사진을 한 장 불러올게요. 요런 사진이 있거든요. 요런 사진에서 요 오리만 이렇게 남겨놓고 요 뒤쪽 나무하고 이쪽 배경은 이제 좀 뿌옇게 그렇게 하는 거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 아웃포커싱을 이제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이제 두 개의 트랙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트랙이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duplicate track으로 똑같은 걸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위에는 간단한 원리를 이제 보면 위에는 마스크에서 요 오리만 이제 딸 거고요. 그러면 이제 마스크에서 오리만 따게 되면 이제 오리만 이렇게 나오겠죠, 위에는. 그리고 밑에는 배경이 되는 겁니다. 배경. 그래서 배경 쪽은 약간 불투명하게 그렇게 만들 거예요. 그 위쪽에 마스크를 선택을 해줍니다. 마스크 선택해주고 펜 툴이 찍혀 있는 걸 보시고 그래서 이렇게 따줍니다. 일단 연습 삼아 하는 거니까 대충 따줄게요. 대충 대충 이렇게 이렇게 따주고 이렇게 해놓고, 네, 이렇게 대충 따주겠습니다. 이렇게 따주고요.
예, 이렇게 대충 따줬습니다. 지금 따주게 되면 이제 요 안에만 이제 선명하고 지금 바깥에는 좀 약간 색깔이 좀 어두워지면서 이제 검은색으로 이제 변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요 오리만 지금 따진 겁니다. 따졌는데 지금 미리 보기에서 보게 되면 뭐 특별한 뭐 그런 건 없습니다. 그 밑에 트랙이 똑같은 사진이 있기 때문에 따졌든 안 따졌든 상관없이 한 개의 그림으로 보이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밑에 트랙을 죽여보면 이렇게 지금 오리만 이렇게 지금 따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밑에 트랙에는 이제 가우시안 블러를 이제 먹일 겁니다. Visual FX에서 Gaussian blur에서 쭉 보게 되면 뭐 soften을 한번 먹여보면 예, 이렇게 조금 변한 걸 볼 수가 있죠. 여기서 수치도 적당히 좀 조절을 해줄게요. 뭐 적당히 너무 뿌얘도 안 좋으니까 적당히 약간만 뿌얘지게 이렇게 조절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조절을 해주게 되면 지금 오리 부분만 이렇게 지금 선명하게 나온 걸 볼 수가 있죠. 근데 보면 이런 테두리 쪽이 좀 아까 그냥 마스크를 따느라고 이렇게 좀 날카롭게 따졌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좀 바탕하고 좀 부드럽게 어울리게끔 마스크를 좀 수정을 해주겠습니다. 마스크에서 이제 패스 쪽을 보게 되면 이제 피더 타입에 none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이제 바꿔주시면 되는데 in, out, both 이렇게 되어 있는데 in은 이제 요 테두리 안쪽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아웃은 바깥쪽, both는 이제 안쪽, 바깥쪽 이제 양쪽 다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 both로 해놓고 피더 값을 이제 조금 주면 됩니다. 피더 값을 적당히 조금 주게 되면 여기 이렇게 아까 마스크를 수정하기 전에 날카로웠던 이제 선들이 이제 수정하고 나서는 부드러워지면서 뭐 배경하고 잘 어울리게끔 이렇게 조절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웃포커싱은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응용해서 같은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